레노버 P twelve 샤오신패드 태블릿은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완벽한 동반자입니다. 이 태블릿은 식스 지비의 넉넉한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자랑하여 다양한 앱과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.
Artlist dot i o.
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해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또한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휴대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강력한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레노버 P twelve 샤오신패드 태블릿으로 새로운 디지털 경험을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